지금 우리 사회는 점점 독재의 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미묘한 두려움이 우리 사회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네, 최고위원 김민수입니다. 정부를 이기는 시장도 없고 시장을 이기는 정부도 없다. 2021년 대선 당시 이재명의 말이었습니다. 이제는 그 말의 앞뒤만 바뀌었습니다. 시장을 이기는 정부도 없고 정부를 이기는 시장도 없다. 앞뒤 순서만 바뀌었을 뿐 그 말의 본질은 관치경제, 시장을 통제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청와대 정책실장의 세금 인상 신호, 양도세, 보유세 등 징벌적 과세 카드는 결국 규제로, 징벌적 세금으로 국민을, 시장을 길들이겠다는 발상입니다. 노무현 정부 5년, 문재인 정부 5년, 규제 만능주의가 만든 결과가 지금의 미친 대한민국 집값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어떤 국민도 지금 이렇게 높은 집값을 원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같은 실패를 반복하겠다는 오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은 통제가 아니라 신뢰로 움직여야 할 것입니다. 정부가 개입할수록 경제는 그 힘을 잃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간치경제 실험, 국민이, 대한민국 집값이 더 이상 실험대에 올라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민주당식 간치경제, 징벌적 과세로 시장을 길들이려는 작태, 제발 국민의 삶을 위해 제발 좀 멈춥시다. 다음으로 민주당 공천뇌물 사건 특검을 촉구합니다. 김경 서울시의원 관련 녹취와 PC가 확보되면서 강선우 의원 1억 공천 뇌물뿐 아니라 다른 여권 인사들의 공천 뇌물 로비 의혹까지 샅샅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민은 경찰 수사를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늘 흐지부지 민주당에 대한 수사가 끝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특검이 필요합니다. 권력형 비리, 여당의 비리를 수사하라고 특검 제도가 도입되었던 것입니다. 떳떳하다면, 민주당이 정말 떳떳하다면 민주당발 공천 뇌물 사건 피할 이유 단 하나라도 있습니까? 통일교 금품 의혹, 공천 뇌물, 법인카드, 돈봉투 사건, 불법 정치 자금에 이르기까지 민주당의 돈정치 끝이 없습니다. 민주당 지지자분들 언제까지 민주당의 부패 흐린 눈으로 지켜보시겠습니까? 대한민국 정치 이렇게까지 썩어도 괜찮겠습니까? 우리 아이들 죽어라 노력해도 일자리 하나 구하기 힘든데 3천만 원 1억 내면은 시의원도 구의원도 도의원도 할 수 있는 세상 진짜 괜찮겠습니까? 경제는 규제로 옥죄고 자신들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썩은 동아줄로 묶는 척만 한다면 이재명 정권 역시 그 수명을 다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재명 재판 속개합시다. 이상입니다.
전재수 전 해수부 장관이 지금 이번 지방선거에 부산시장 선거에 나서기 위한 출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분이 부산 시내 곳곳에 해양수산부 부산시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런 현수막도 내걸고 얼마 지나서는 무슨 노무현 재단 강연에도 나서겠다고 공언을 하고 지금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전재수가 누구입니까? 통일교로부터 1억 원의 뇌물을 받은 것으로 지목이 되어서 우리 당 대표가 특검까지 요구하고 있는 그런 바로 범죄의 피의자입니다. 해양수산부 부산시대를 여는 것도 전재수 전 장관의 지방선거 출마를 도와주기 위한 기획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받고 있는 판에 통일교 뇌물사범이 도리어 지금 선거에 나서겠다고 활동을 시작한 것입니다. 한편에서는 우리 당대표가 통일교 특검을 요구하고 단식 투쟁을 하고 있는 와중에 오히려 당대표를 조롱하면서 활동을 해왔습니다. 이런 전재수 장관의 행위는 도둑이 매를 드는 것이다라는 과거 적반하장의 전형적인 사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통일교로부터 1억 원의 뇌물을 받은 사실, 그리고 그 명목이 바로 한일 해저터널 건설과 관련된 청탁이었다. 이미 다 드러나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국가수사본부가 엉뚱한 곳에만 계속 수사를 하고 있으니 이 도둑이 매를 드는 지경으로 온 것입니다. 사실 국가수사본부가 수사를 시작할 때부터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친명에게는 햇살처럼 따뜻하게 수사를 시작을 하고 비명은 횡사를 할 수사를 하고 있는 것, 이게 지금 우리나라 수사기관의 현주소입니다. 그래서 권력자의 비리를 수사하기 위해서 특검을 하자고 요구했던 것입니다. 당대표가 통일교 특검, 그리고 김병기, 강선우의 공천 관련 뇌물 특검을 하자고 그만큼 요구하면서 단식투쟁까지 했던 것 아닙니까? 근데 결과는 바로 전재수 전 장관의 모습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전재수 이분은 수사를 받아야 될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검을 하지 않고 국수본에 수사를 맡기고 보니까 아마 국수본에서 물렁하게 수사할 거라는 것을 이미 다 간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수사 초기 단계 사건이 드러났을 때는 장관직도 버리고 꼬리 내리고 도망갔던 사람이 지금 돌아와서 오히려 대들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나라가 유권무죄, 무권유죄의 나라로 만들고 친명행제, 비명행사의 나라로 만드는 지금 현실이 개탄스럽습니다. 즉시 통일교 특검을 받아주시고 통일교 특검을 통해서 전재수 전 장관의 뇌물사건 철저하게 수사하도록 온 국민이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조광한입니다.
포용적 제도를 유지하는 국가는 번영하고 착취적 제도에 머무는 국가는 실패한다고 합니다. 국가의 번영과 몰락은 지리나 문화가 아니라 제도에 의해 결정된다고 합니다. 2012년 출판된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 라는 책에서는 남한과 북한의 사례를 예로 들면서 제도의 중요성을 날카롭게 강조합니다. 포용적 제도는 개인의 권리를 보장하고 공정한 시장을 형성하며 권력이 분산되는 제도입니다. 착취적 제도는 소수의 집단이 권력을 독점하고 법과 제도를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만들어서 집행합니다. 법이 단순한 규범을 넘어 국가의 흥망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임을 강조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착취적 제도로 다 바꾸겠다는 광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포용적 제도를 어디까지 망가뜨릴지 또 그것이 언제 끝날지 가늠조차 할 수 없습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 심리가 점점 높아지면서 달러의 가치는 치솟고 있고 원화의 가치는 폭락하고 있습니다. 원화가 최악의 나락으로 추락할지도 모른다는 극단적인 비관론이 사회 구석구석에 소리 없이 번지고 있습니다. 내 생각만 옳다고 단시간 내에 세상을 확 바꿔버리고야 말겠다는 욕망이 지나치게 과도하게 되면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온 사회 시스템을 해체 또는 와해시키려고 합니다. 그 행태는 두 가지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혁명입니다. 혁명에는 너무나 비극적인 희생이 뒤따릅니다. 또 하나는 독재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점점 독재의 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미묘한 두려움이 우리 사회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한쪽의 일방적 주장만 확대 재생산되고 있습니다. 야당이 절규하며 외쳐보지만 공허한 메아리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독재입니다. 독재는 사람의 심리를 압박하여 생각을 하지 않게 하거나 생각을 하더라도 입을 다물게 합니다. 역사는 증명하고 있습니다. 혁명이든 독재든 그것을 주도한 사람은 비참한 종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이태리의 무솔리니, 나치의 히틀러, 리비아의 카다피, 이라크의 후세인 등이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독재에 대한 종말은 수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입을 열어야 할 사람들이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법치국가 최후의 보루가 그 조직 일부 구성원들에 의해 스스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다른 생각과 의견을 아무도 말하지 않습니다. 용기 내어 말을 해도 조용히 묻혀버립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포용적 제도는 점점 무너지고 착취적 제도가 그 자리를 채우면서 심각하게 한쪽으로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국가의 실패를 심각하게 걱정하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된 지금의 상황이 그들의 책임이지 우리는 아무 책임이 없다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